와, 여기도 삼색이네요. 길에서 만났는데 길에서 만난 양이 삼색이. 아, 길에 이제 집에 가다가 길냥이를 딱 만났습니다. 근데 이제 추루를 이제 두 번째 줬는데 삼색이에요, 삼색이. 어, 나 길냥이들 너무 불쌍해요. 참 불쌍하고요. 음, 길냥이들 미워하면 다음 세상에서 고양이로 태어난대요. 그래서 고양이 미워하면 안 됩니다. 아유, 세상에. 아가 잘 가. 다음에 또 봐. 또 만날 수 있을래나 모르겠다. 아줌마네 동네가 아니라. 이제 그만 먹어. 어. 어, 세상에 우리 별이랑 닮았네. 간다. 아이, 그렇게 맛있어. 세상에 그렇게 맛있어. 아이고, 얘 이제 뭐 더 달라고 앉아있네. 응? 더 줘? 와, 세 개 줬습니다. 마음이 약해가지고 제가 앉아있으니까 더 달라고 앉아있어가지고 마음이 약해서 하나 더 줬어요. 어, 이제 다 먹기 전에 가야지 또. 간다. 아프지 말고 건강해라.